우리 본 말씀을 통해서 이 부활의 증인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사건을 판결함에 있어서 이 증인의 이 증언, 목격한 증인이 하는 말들이 그 사건 판결에 크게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사실인지 밝히기 위해서 그 과정에서 증인이 등장하게 되면 증거로 채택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하셨다. 이것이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그러면 어떻게 밝힐 것인가? 이것을 밝힐 수 있는 그 증거가 바로 증인들의 증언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초대교회와 그와 함께했던 그 제자들이 그의 죽음을 보았고 또 그의 부활하심을 목격했다는 겁니다. 이 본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어서 말한 것이 바로 예수의 부활입니다. 그것이 만일 사실이 아니라면 이 믿지 못할 주장을 목숨을 바쳐가면서까지 주장하거나 그러하다라고 말하지 않았을 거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문을 꼭 걸어 잠그고 있던 제자들이 어떻게 그 광장에 서서 그 두려워서 숨었던 제사장들 향하여서 예수가 그리스도라, 그가 부활했다 어떻게 외칠 수 있었는가? 가능성은 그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다라고 하는 그 목격담 외에는 없다는 겁니다. 이것이 신약 신학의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목격하는 사람들, 그것이 바로 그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동일하게 육신의 주님의 육체적 부활을 우리가 목격할 수는 없으나 같은 방식으로 제자들, 오늘 본문에서 주를 만났던 사람들의 이 신앙을 우리가 따라 본받아 우리도 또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그 주의 부활을 증언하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부활의 증인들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보고 또 무엇을 들어야 되겠는가? 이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먼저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들을 때 그 음성이 곧 우리로 하여금 이 부활의 증인으로 만드는 겁니다. 내 곁에 서서 말씀하시는 그 주의 음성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의 사람들, 예수의 목격자들로 만드는 것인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의 무덤을 찾아왔던 이 마리아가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무덤 속에 있는 예수는 보지 못했으나 자기 곁에 서서 말씀하시는 예수를 만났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그런 목격이었습니다. 14절에 보면 20장 14절에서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의 서신 것을 보나 예수신 줄 알지 못하더라. 이 마리아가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을 때 천사가 말하기를 누구를 찾느냐, 왜 우느냐 그랬을 때 이 마리아가 하는 말이 내 주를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렇게 하고 뒤를 돌아보았더니 예수님 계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신 줄 알지 못한 겁니다. 아직까지 보긴 보았으나 만나지 못한 겁니다. 언제 만나는가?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시고 그가 그의 음성을 듣고 확인하고 깨달았을 때 예수를 만난 겁니다. 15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로 알고 가로되 주여 당신이 옮겨갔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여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라고 부르실 때 그때 마리아가 깨달은 겁니다. 그 전에 들었던 그 음성, 그 전에 내게 말씀하시던 그 목소리를 듣고 깨닫고 돌이켜 라보니여 선생님이라고 지금 칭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이 마리아가 목격한 부활의 주님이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목격할 것인가? 부활하신 주님을 어떻게 만날 것인가? 내 곁에 서서 우리 동일하게 우리 곁에 서 계시는 주님이지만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는 겁니다. 언제 깨달을 것인가? 우리를 향하여서 말씀하시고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신 그 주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이 곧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길이요, 그것이 또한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는 길이 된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 수많은 사람이 있었지만 이 부활의 첫 목격은 이 마리아에게 돌아갔는데, 왜 그러면 이 마리아에게 부활의 영광, 목격을 할 수 있는 첫 번째 그런 영광에 돌아갔는가? 오늘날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그의 음성을 듣겠는가? 방법은 단순하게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 무덤까지 나갔고, 이 무덤까지 나갔던 것은 여자 이 마리아만이 아니라 다른 두 제자도 같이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은 다시 돌아갔다 그랬고, 이 마리아는 끝까지 그 무덤가를 지키고 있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고 또 그에게 만난 바 되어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내게 말씀하시는 주를 만나는 것, 이것이 부활의 주님을 목격하는 길이라면 이 방법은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두고 또 실제로 우리의 발걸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음성 듣기를 힘쓸 때 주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우리를 불러주시면 그것만큼 감격되는 게 없고 그것만큼 기쁜 일이 없을 것이고 그것만큼 행복한 일이 없을 거라는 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대화라고 일컬어지는 요한복음 20장 16절 말씀인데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다른 것 없이 이름 주고받은 것밖에 없는데 이 안에 주를 사랑하는 마음, 또 마리아를 찾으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 담겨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주를 찾는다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도 하고 또 예수님을 부르기도 하지만 그 마음 가운데 정말 사랑이 담겨 있고 간절함이 담겨 있고 사모하는 마음이 담겨 있고 꼭 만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담겨 있는가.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주께 뛰어가고 빈 무덤가라도 새벽녘에 아침에 일찍이 혼자서 뛰어갈 수 있는 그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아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거라는 겁니다. 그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과 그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 우리는 부활의 증인들, 그 목격자들로 살아갈 수 있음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내 곁에 서서 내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는 것이 부활의 증인으로 사는 길이요. 또 우리가 부활의 증인들이 되려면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봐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무엇을 약속하셨는가? 성령을 주시겠다, 성령을 보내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오늘날 이 육체의 주님, 육체의 예수님은 함께할 수가 없고 우리 눈으로 볼 수 없으나 하나님의 영, 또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시고 명하셨습니다. 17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라 하신대. 이 17절 말씀을 놓고 어떤 사람들은 해석하기를 이 예수님께서 아직 부활하신 이후에 하나님께 올라가서 승천하셔서 하나님께 이 보고 인사를 못 드렸기 때문에 만지지 말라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만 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 막달라 마리아가 일곱 귀신 들렸던 여자였죠.
이 영적으로 우리가 물론 다 교회를 다니지만 정말 영적으로 큰 나락에 있다가 주를 만났을 때 그 감격은 더 이루 말할 수 없는 겁니다. 모태신앙으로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 쭉 다닌 것과 세속에서 살다가 정말 이 세상의 비참한, 세상의 모든 욕을 다 당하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다가 주를 만났을 때 그 기쁨과 해방감, 그걸 경험한 사람은 조금 다를 거라는 겁니다. 그 마리아가 주님이 십자가 돌아가신 이후에 얼마나 간절했으면 무덤까지 찾아갔을까요? 근데 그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 붙잡았다는 것은 두 번 다시는 놓지 않겠습니다. 두 번 다시는 주님 떠나지 않겠고 두 번 다시는 떨어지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의 심정으로 주를 잡은 건데, 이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날 만지지 말라가 아니라 이제 내가 진정으로 붙들고 내가 진정으로 붙잡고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영을 보내시겠다 그 이야기입니다. 이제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이 부활의 증인들로 살기 위해서는 내가 다시는 주님 놓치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간절한 마음, 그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 성령을 붙잡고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 이 19절 이하에서 보면 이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19절에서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이 막달라 마리아가 했던 것과 그는 예수 직접 만졌고 붙잡았고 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이제 성령을 받으라. 같은 맥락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너희가 붙들고 너희가 붙잡고 너희를 지켜줄 하나님의 영이 보혜사가 너희 가운데 올 것이므로 그를 붙잡고 의지하고 받으라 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다는 것, 이 부활절만 부활하신 주님이 계신 게 아니고 항상 우리 함께 계셨고 항상 우리 곁에 계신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성령을 따라 우리가 행하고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 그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뤄놓으신 그 구원을 적용하시는 이도 성령이시요, 감추어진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는 것도 성령이시요, 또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시는 것도 성령이시요, 우리 마음에 감동함을 주셔서 행동하게 하시고 또 담대하게 하시는 이도 성령이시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갈 수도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성령 가운데 거하게 되면 우리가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것이고 또 주의 은혜로 살 수 있는 것이고 주를 목격한 그러한 목격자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 다시 주님 놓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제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갈 때 우리가 어둠과 흑암에서부터 벗어나 빛 가운데 나아가며 또 흑암 가운데 있는 자들을 빛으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전도자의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며 주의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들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될 줄 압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